닉네임이 위기의 아내예요. 일단 결혼을 하신 분 같아요.
드라마 제목 같다.
고민이 남편에게 버림받을까 두려워요.
그냥 연인에게 버림받을까 봐도 아니고 남편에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요. 어서 오세요. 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지금 고민이 남편에게 버림받을까 봐 두렵다라고 하셨는데
와, 너무 놀랐어요, 우리가 다. 혹시 남편분이 그 외모 지적을 한다는 얘기예요?
네.
너 안 예뻐지면은 나 갈 거야 이렇게 정확하게 얘기를 했어요?
처음에 만날 때부터 예뻐져라. 예, 이게 사실 조건부로 붙었던 거였고 남편한테 맞춰주고 싶으니까 아, 나 안 이뻐지면 어떡하지? 이뻐져야 돼. 무조건 이뻐져야 돼. 이거는 시한폭탄이야.
이건 좀 심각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좀 편안하게 마스크 벗고 얘기하면 어떨까?
네.